자, 오늘 몇 번째일까요?
이백십육이요.
이백십구
백진우안전교육연구소 학교 안전사고 예보 삼월호 새학기 학교 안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백십육은 아니잖아, 성범아. 기억해야지.
기억나?
자, 그 학교에 우리가 생활을 하면 언제 사고가 제일 많이 나냐면 언제?
삼월?
어, 삼월 학기 초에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저 경기도교육청에서 경기도교육청 학교안전과라는 곳에서 여러분 신학교 학교생활 안전하라고 이거를 매달 보내주고 있어요. 알겠니? 어, 안전예보라고 해서 어, 나침반 안전교육도 있지만 사실 그거 되게 오래된 자료거든. 그래서 우리가 동영상처럼 가끔 안 틀리잖아, 맞지? 이게 벌써 한 칠, 팔 년 된 자료야, 그게. 어. 요거는 이제 최신 어, 이천이십오 년에 보내준 겁니다. 자, 새로운 학교 생활의 시작, 안전한 학교 생활을 위한 안전수칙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있니? 우리 벌써 했는데. 선생님 삼월 달에 제일 먼저 교육하고 있는데. 어, 맞아. 복도 안전이었어요. 어. 자, 이렇게 높은 곳에 위험, 올라가면 위험합니다. 우리 반도 이제 뭐 여기 하려고 막 올라가는 친구들 있으면 선생님 위험하다고 작년에 얘기했죠. 자, 계단에서는 한 칸씩 이동하겠습니다. 자, 장난도 계단에서 장난치면 위험하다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칼이나 가위. 그래서 여러분은 칼은 절대 사용하지 않고요. 어, 가위 사용할 때 이제 여러분이 가위는 좀 안전하지? 일, 이 학년은 가위도 사용하다가 어, 사고가 종종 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위를 쓸 때 이제 조심해야 될 점이, 여러분이 이렇게 가위를 쓰다가 뒤에서 친구가 불렀을 때 어! 찔러버리는 거야. 이럴 때 조심하세요. 알겠니? 그러니까 뭐 가위를 하거나 미술 시간 이럴 때, 그래서 선생님이 조용히 하라고 하는 겁니다. 어, 떠들면서 하는 게 아니라 조용히 집중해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 아, 몇 년 전이지, 한 사, 오 년 전에 어, 할 때 그 조각칼 있지. 선생님 이제 조각칼 안 씁니다. 조각칼 하라고 할 때 조각칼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칼이 있습니다. 이렇게 밀라고 하는데 선생님이 항상 조각칼 손은 어디다가 뒤에다가 하라고 했는데 어떤 친구가 결국 앞에 대고 하다가 찔렀다, 자기 손을. 어, 선생님이 그렇게 여러 번 얘기했는데 어, 그래도 이렇게 하는 자기 손을 앞에 잡고 갖다 대는 친구가 있어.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조각칼 하지 않습니다. 위험하기 때문에. 자, 우리가 식사 전에는 깨끗하게 씻을게요. 어, 식중독 이런 거 걸릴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줄을 설 때 우리 육 학년 괜찮아. 근데 동생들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막 부딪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어, 특히나 이제 일 학년 친구들. 그 다음에 선생님이 어, 애들한테 얘기했던 게 이제 국 받을 때, 어, 국 받을 때 조심하라고 얘기 많이 하죠. 뜨거우니까. 자, 이런 거 앞뒤 사람과 부딪히지 않고. 우리 학교의 장점이죠. 또 우리 학교는 인원이 적으니까. 다른 학교 가면 있잖아. 몇백 명이 밥을 먹어요. 그래서 점심시간에 밥을 다 못 먹어. 어, 그래서 막 나눠서 먹습니다. 그리고 엄청 시끄럽습니다. 시끄럽다는 곳도 위험할 수 있다. 혼란스러우니까. 자, 이제 여러분 운동하기 전에 준비 운동, 정리 운동 꼭 해야 됩니다. 알겠니? 어. 자, 몸에 맞는 운동복과 운동화를 착용해요. 성범이 신발 되게 멋있었는데 성범이가 가끔 잘 어, 실수한 점이 운동화 끈이 막 풀려 있을 때가 있어. 그럴 때는 운동화 끈을 밟아서 넘어질 수 있다. 어. 자, 그 다음에 어, 힘들 때는 좀 쉬거나. 아, 선생님이 여러분 무릎 아파도, 아프다고 하면 힘들어 뛰어야 된다! 더 뛰어! 이렇게 하니? 어, 힘들면 옆에 걸어가라고 하죠. 자, 어, 안전랜드라는 게 있대요. 안전요정 안요가 있대요. 안요. 안전요정 안요. 금쪽이 안요. 자, 한번 보자. 자, 틀어지나 보자. 어, 안 된다. 못 보겠다. 안 되네. 미안하다.
지난 이야기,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며 등굣길 안전수칙을 알려준 아뇨. 오늘은 또 어떤 미션으로 친구들을 도와주게 될지.
아, 요정이 별로 요정 같지 않은데? 우리 석수초등학교가 어딘지 모르지만 어, 그림을 잘 그리는 선생님이신 것 같아요. 어, 석수초등학교의 최소연 선생님께서 어, 이 자료를 만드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알겠니? 자, 여러분 수칙 잘 지켜주세요. 자, 한 개만 기억해서 써볼까요? 음, 자, 너, 적었나요? 느낌표 적었나요? 자, 릴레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릴레이 발표 시작.
계단에서 뛰지 않는다.
칼이나 가위 등 뾰족한 뾰족한 곳을 조심한다.
계단에선 한 칸씩 내려가요.
음, 자, 잘 지켜주세요, 아린이. 음. 자, 이제 우리 국어 공부 시작하겠습니다.